40번 박스 내용부터 보면은 뇌의 감정적인 부분은 작동하는 뭐와 관련해서? 뇌의 숙고적인 부분과 관련해서 함께 작동하는 뇌의 감정적인 부분은 A한다. 효율성을, 의사결정의 효율성을 A한다. 그리고 그것은 B한다. 개념을, 경제학, 감정에 대한 개념을 의사결정 과정에 있어서 전통적인 경제학에. 그래서 찾아야 할 부분이 이 부분, 뇌의 숙고적인 부분과 관련해서 작동하는 뇌의 감정적 부분이 결정 효율성을 A한다. 그리고 그것은 전통적인 경제학의 의사결정 과정에 있어서 감정에 대한 개념을 B한다를 찾아야 되겠어. 그래서 첫 번째 문장 보면은 이 형광펜은 잘못 친 거야. 신경 쓰지 말고. 연구는, 감정과 의사결정의 연구는 이제 상당히 중요하다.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형용사라 그랬잖아. 그래서 감정과 의사결정의 연구가 중요해졌다. 어쨌든 이 문장 보면 감정이 의사결정에 상당한 영향을 끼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 방해를 하든 아니면은 강화를 하든. 자, 이것은 포함을 한다. 적용을, 다양한 도구의 적용을 제공되어지는 신경과학에 의해서. 그래서 뇌과학 도구를 이용해서 연구를 했다 이거야. 뭐를 연구해? 감정과 의사결정의 상관관계를 뇌과학 도구를 이용해서 연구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한 가지 중요한 주류는, 흐름은, 문헌의 한 가지 중요한 흐름은 연구한다. 사람을 연구하고 두 번째 목적어 이 간접 의문문을 연구한다야. 근데 뇌 손상을 입은 사람들을 연구하는데 연구하고 그리고 어떻게 데미지가, 여기서부터 해석을 하면은 특정한 인지 기능을 담당하곤, 담당하는, 책임지고 있다고 알려진 뇌의 특정한 부분에 대한 손상이 어떻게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이제 연구한다야. 그래서 뇌 손상 입은 사람 있잖아. 뇌 손상 입은 특정한 부분에 어떻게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는지. 그래서 뇌의 특정 부위 손상과 의사결정의 상관관계를 이제 뇌 과학 도구를 이용해서 연구를 하는 거고, 한 가지 예시는 이 연구의, 이 조사의 한 가지 예시는 연구다. AD라는 사람의 연구다. 그리고 그는 발견한다. That문장을. That 문장 보면은 여기서 that 문장 보면은 잠깐만, 발견한다. 그 감정적인 뇌의 감정적인 부분이 손상을 입었을 때 이것은 사실상 줄인다. 의사결정의 효율성을 줄인다라고 했어요. 여기 A 부분 답이 나왔네. 왜? 지금 뇌 손상 입었대. 근데 의사결정 효율성을 줄인다라고 했으니까 뇌 손상이 없으면은 의사결정 효율성을 높이겠네. 그럼 여기서 봐봐. 여기서 보면은 뇌의 감정적인 부분이 효율성을 높이다. 높이다니까 여기 enhance가 정답이겠지. 그래서 여기서 A번 나와 있고 뇌의 감정 부위 손상이 의사결정을 악화시킨다. 그리고 A 부분이 더 정확하게 여기 나와 있어. 왜 그러냐면 여기 숙고적인 부분이 나왔잖아. 좋은 결정은 산물이다. 감정적 부분, 뇌의 감정적 부분의 산물이다. 근데 작동하는 숙고적인 부분과 함께 작동하는 이라고 했어. 그래서 여기 봐봐. 숙고적인 부분과 관련해서 함께 작동하는 뇌의 감정적 부분은 결정의 효율성을 강화한다. 강화한다. 좋은 결정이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고서 A 부분 답을 또 알 수 있고 좋은 결정이라는 건 그러니까 감정이랑 요거 이성이랑 합쳐져야지 좋은 결정이 나온다가 연구 결과야. 그래서 그리고 이것은 반박한다. 전통적인 경제학의 가정을 반박한다가 여기 전통적인 경제학 개념 반박한다. 그래서 이거 반박한다. B번 답 나왔어. 그래서 이는 전통적 경제학의 이론과 반대다. 그리고 그 전통적 경제학에서 감정이라는 것은 감정은 부정적인 역할을 한다. 의사결정 과정에 있어서. 그리고 가주어, 진주어, 진주어가 가정된다. 여기서 that 문장이 가정된다. 의사결정이 모델되어질 수 있다. 발생되는 것으로서 냉정하고 감정이 없는 방식으로. 그래서 결정은 최적이 되는 경향이 있다. 그러니까 감정이 없어야지 최적이다. 최고다. 여기도 B 나왔지? 전통 경제학의 주장은 뭐냐면은 개념은 뭐냐면 좋은 결정이라는 건 감정이 없어야 된다. 근데 하지만 증거가 보여준다. 제시한다. That 문장을 감정은 사실상 중요한 역할을 하고 종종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 의사결정에서. 증거가 감정이 의사결정의 필수다. 그래서 정답 2번.